습니다. 살맛나는 영동, 하나 되는 충북, 오늘 충북도민체전의 개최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충북도민 여러분들 먼저 정식으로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 오늘 영동으로 찾아왔습니다. 여러분의 찬또배기 가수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포도의 고장 영동을 또 찾아오게 되었는데 여러분들 앞선 우리 초대 가수분들의 무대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한 번 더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열한 개 시군 각지에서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청주 시민 여러분들, 충주 시민 여러분들, 제천 시민 여러분들, 괴산 군민 여러분들, 증평 군민 여러분들, 진천 군민 여러분들, 옥천 군민 여러분들, 음성 군민 여러분들, 그리고 단양 군민 여러분들, 그리고 보은 군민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영동 군민 여러분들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 자, 충북 도민체전이 성공적으로 개회가 되어서 또 성황리에 마무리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저는 두 번째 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노래 중에 여러분들 역시 박수치면서 또 신나게 부를 수 있는, 따라 부를 수 있는 그런 곡인데요. 사나이 청춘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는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하나 꼭 저랑 같이 호흡을 맞춰야 하는 부분이 있어요. 제가 중간에 노래 중간에 돈도 좋지만 아셨죠? 돈도 좋지만 헤이! 명예도 좋지만 이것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준비. 돈도 좋지만 명예도 좋지만. 자, 그렇다면 이것만 유의하면서 호흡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 청춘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청주시민 여러분, 충주시민 여러분, 제천시민 여러분, 괴산군민 여러분, 옥천군민 여러분, 음성군민 여러분, 진천군민 여러분, 증평군민 여러분, 보은군민 여러분, 단양군민 여러분, 영동군민 여러분들까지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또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맞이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충북도민체전이 성황리에 우리 열한 개 시군 도민 여러분들께서 하나가 되어서 성황리에 개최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계속해서 다음 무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물 한 모금만 좀 마셔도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다음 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노래 중에 어, 이번에 발매한 정규 앨범의 타이틀곡으로 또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풍등이라는 곡이 있는데요. 이렇게 또 충북 이곳 영동에 솔솔 불어오는 어, 봄바람을 맞으면서 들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풍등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